도시 속 안식처, 자연과 조화로운 아름다운 공간, 편안하고 풍요로운 내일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이곳 플렉시블 헥스 시안에서 도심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연 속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여기는 고요한 도시의 중심, 그림 같은 풍경이 당신을 기다리는 곳입니다. 매일 아침 눈부신 햇살이 계절길 사이를 비춥니다. 신선한 공기와 함께 걷는 것은 마치 자연과 손을 잡고 놓치지 않을 특별한 시간입니다. 개인 공간의 편안함과 함께 아름다운 정원, 주동 리빙가든, 주동과 바로 연결된 지하 커뮤니티 라운지에서 이웃들과 소통하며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세요. 여기는 당신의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곳. 도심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특별한 삶을 시작하세요. 이곳 플렉시블 시안은 충청남도 아산에 위치하며 탕정역과 한들 물빛 생활권역과 근거리에 위치하며 접근성이 뛰어납니다.